오케이. Let's go! 권총 들고! 오케이. <laughs>
오케이, let's move out.
오케이, let's go. 달려. LMG.
빨리 너가 clear해줘. 나 뒤에 따라갈게.
오! 자, 이쪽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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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랗게. 아, 그거 말고 여기.
바로 앞에 있는데? 앞에 있어.
어, 잠깐만. 한 번 더, 한 번 더. 안 돼. 한 번 더, 한 번 더. 가만 있어, 가만 있어, 가만 있어. 가만 있어. 가만 있어 봐. 야.
야, 어떻게 했냐? 보이는데 하나도?
야, 가자. 불 던져. 불놀이.
아, 개꿀잼이네 이거.
어머, 씨발. 아, 너 뭐야 이거?
아, 그걸 못 잡아?
엉덩이에 따뜻한 밥.
어?
쌍.
And I can't get up.
개꿀맛?
여기 막아봐, 여기 막아봐.
<laughs> 형 이거 봐봐. <laughs>
야, 블리츠 있다.
어?
블리츠.
Oh, hey.
아, 씨발, 놨는데. 내려오지 말고 막으라고.
The fuck?
Bruh. Got you, homie.
몰라, 나 몰라, 나 몰라, 나 몰라. 같은 거 왜 샷건이야? <laughs>
아니, 하나 더 있어.
오, 빙 먹었다, 빙 먹었다. 어, 꾸너블.
Still fast as fuck, boy.
<laughs> 어떻게 나는 거야?
What the fuck?
앞에 더 있다. 더 있다, 더 있다고, 더 있다고.
I like it cut you. 이. 오, 도둑이야.
What the fuck?
<laughs> 잡았어?
호잉! 아, 약간 죽었다.
레식 남자답게 하는 방법. 아, 오늘의 강의는 레식 남자답게 하는 방법 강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달려! 일단 달려. 달리고 이제 spawn kill. Oh shit! 싸가지 없는 년.
아, 그럼 저거 잡을 수 있었는데.
뒤집어했어. 나 방금 뒤집어했어. 존나 무서웠어 사실. 자, 하나 둘 셋 하면 마음의 준비를 하고 발사! 오! 오! 오!
아드레날린.
이! <laughs> 한 번 더!
들어와.
내 거! 내 거야 이년아!
잠깐만, 장전해야 돼! 장전해야 돼! 거기 앞에 있어.
Good night, girl. I see you tomorrow.
그 앞에 있어.
<laughs> 남자답게 레식하는 방법.
이걸 놓쳐버리네.
아, 존나 웃기네.
넌 누구야?
넌 누구야?
No.
일로 와. 가만히 있어.
No. Don't do it. I'm a virgin. Ah.
오, 뭐야, 이거 뭐야?
와내가 이를 갈았나봐.
맞긴 해.
오, 얘도. 이거 좀 미안하게 누워있네.
The fuck?
더러운 유인원.
와! <laughs> 아, 진짜. Nice.
Taste the rainbow, motherfucker!
<laughs> 아, 못 이겼어.
Heroes never die.
야, 와우 씨.
어?
어?
미친놈.
저 이러고 다녀볼까? 이러고 다녀볼까?
연애야.
빨리 박아봐, 빨리 박아봐, 빨리 박아봐.
코코코코코.
야, 마스코트다, 마스코트.
말보다는 이지.
뭘?
<laughs>
<laughs> 어딜 나대? 싸가지 없는 놈. <laughs> 예, 보이. 어디야? 여기 있어? 갑자기 왜 어디 있어, 쟤? <laughs>
Fast as fuck, boy.
뭐야? 벽 받고 뒤졌는데 그냥.
바로 맞네.
<laughs> 속 이것은 속, 속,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. 내 주먹에서 나는 것이요. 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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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
이거 봐. 입은 가만히 있잖아.
이거 내가 깬 것이요. <laughs> 예, 보이.
Oh, hey.
뺐노? 개꿀!
아, 피일인데. 아, 내 건데. 아이, 선 넘네. 와, 이걸 뺏어?
<laughs> 덕배로 다 잘랐다 지금. <laughs> 덕배.
이게 레식이.
아 진짜 덕배 존나 재밌네.